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고 왔는가?
Content warning, content warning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든가 말든가.
뭐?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요?
어, 됐어.
누군가 여기 카메라를 집어갔나?
아니 여기 뭐 뭐라고?
에,
야, 카메라를 내가
자, 좀 scam을 해야 되는데 얘들아 좀 뭉쳐 다니주?
뭉쳐 다니쥬.
팔이 왜 이렇게 길어?
난 TV 쪽은 설명 끝났고, 이거 후레쉬 하나씩 주워. 아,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이따가 영상 촬영을 하고 와서 카메라를 여기다 넣으면은 얘가 CD를 뱉어.
아,
그 CD를 TV에다가 집어넣으면은 되는 거야.
오,
오케이.
오, 오.
알겠습니다.
카메라 어디 있어?
그리고 이렇게 돈을 모으면은 여기가 상점이야. 상점에서 아이템을 사는 거야.
근데 걔 왜 이렇게 잘 알아?
완전 리썰 컴퍼니 베꼈네요?
너 왜 이렇게 잘 알아?
맞아요. 나 설명 영상 보고 왔어.
이거 리썰 컴퍼니 베낀 거 아닙니까?
맞아요.
야, 이거 빡큐 사고 싶어, 빡큐.
바뀌었어요.
이거 에이션트 제스처 1 사고 싶어.
Thank you.
에이션트 제스처 1.
에이전트 제스터 1이 목표입니다, 우리는. 가보자. 그래도 한 번은 찍어야 되지 않겠어?
야, 우리 손전등도 없어, 이제.
가보자.
우리 손전등도 없어, 이제. 우리 손전등 없이 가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할 수 있다! 얘들아. Come on, come on, man. 왔어.
왔어.
가보자. 야, 이번에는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말자. 어우.
완전 이거부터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야, 근데 무서운 거 촬영하기 시오는 무슨 말이야?
어?
왼쪽 위에
하란 거지. 번역이 제대로 안 됐나 보네.
그게 더 무섭다, 그지?
촬영하기 싫어!
하기 시오. 촬영하기 시오.
무서운 거 촬영하기 싫어.
촬영하기 싫어!
그거 아니야? 촬영하기 싫어를 잘못한 거야? 촬영하기 싫어.
싫어, 싫어.
입구 잘 기억해놔.
촬영하기 싫어.
입구 잘 기억해놔.
얘들아, 기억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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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기억해줘.
기억해줘.
야, 근데 그 두 번째 올라간 데에서도 어떻게 길이 있을 것 같아.
몰라.
야, 그냥 진짜 직진이었는데?
안 내려가면 길이 없나?
내려가야 뭐가 있을 것 같아. 일로 와봐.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야, 길 외워야 돼. 오, 씨, 깜짝이야.
씨, 바로 앞에 있어, 왼쪽에.
찍을게, 찍을게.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아, 개 깜짝 놀랐네, 진짜.
뭐가 있다는 거야?
오른쪽에.
이거.
저거 아니야?
이게 뭔데?
야, 이거 한 명 갇혀서 죽어봐.
야, 한번 들어가 봐. 한번 가봐, 가봐, 빨리.
들어와.
빨리.
어, 너 무서운데?
아, 개 깜짝 놀랐네, 진짜, 이거.
야, 지금 찍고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 봐. 지나가 봐.
야, 이상한 소리도 나지 않았어?
어, 나 오른쪽에서 봤는데
빠밤.
야, 이거 왠지 이거 뭐가
왼쪽이 아니라.
야, 이게 뒷모습이네, 이 녀석의.
아?
뒷모습인 것 같아.
기계가 사람 손 모양처럼 생겼네? 어, 뭐야?
야, 갇혔어.
헉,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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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갇혔어, 갇혔어.
야, 망했어.
뭐야?
갇혔어.
야, 야, 폭탄 터져 1분 20초 있다가.
갇혔어.
어, 그러네.
야, 튀자, 뒤로야. 야, 놀라라, 튀자.
아, 튀어, 튀어. 튀어. 우리 같이 튀어, 튀어.
야, 우린 튀자. 야, 쟤는 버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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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찍고.
형님들! 형님들 별풍선 쏴주세요!
님도 별풍선.
형님들!
형님들, 우리 친구
형님들 별풍선!
야, 잠깐
안 살릴 거니까
형님들 1분 남았어요!
1분 1분 보니까.
1분 남았어요, 형님들! 형님들 1분 뒤!
야, 뒤로 가, 뒤로 가. 니들 뒤로 가, 뒤로 가.
너네 죽는 거 찍을게.
아, 뒤로 가라고?
야, 언제 갑자기 저렇게 됐어?
어, 야, 뭐야, 이거 문제 푸는 거 있는데? 이거 뭐야?
이제 풀어.
3? X.
야, 무슨, 야, 이거 소우야, 소우?
야, 뭐 문제 푸는 거 있는데 뭐야? 야, 문제 푸는 거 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빨리 풀어봐, 빨리.
풀어봐.
어, 풀렸어.
어, 나와, 나와, 나와. 뭐야?
오,
오, 뭐야?
야, 배지 왜 안 나와? 나와.
나 가만히 있는데?
나올 수 있어요?
너 나와, 빨리.
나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나.
나와.
나 안 움직여. 여보세요? 나 죽었네.
여보세요.
컨트롤 눌러봐, 컨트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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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시간 끝나.
야, 뭐 온다, 뭐 온다.
괴물, 괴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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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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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응, 어?
어? 누구야?
나야, 나야. 야, 우리 망했다, 잠깐만.
너 왜 거기 있어? 오대박.
어, 카메라, 아, 몰라.
카메라는?
야, 나 갈게.
안녕. 살려줘, 형님들!
아이씨, 미안하다, 페즈.
살려줘, 형님들!
어휴, 빨리 도망가. 문 어떻게 닫아? 아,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얘들아,
노대봐.
카메라 올릴게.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빨리 우리 보러 가자. 빨리 넣어봐.
너,
요 안에 넣고, 넣어줬다가 떨고 안에.
어떻게 넣어?
안에 떨고 그냥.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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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그러면 CD가 나와.
아, 너무, 야, 너무 무섭더라. 아, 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CD를 저 TV 쪽으로 가져가서.
이거 보고 자자.
그래. 디스크 넣어였다가.
자, 자, 다 앉아.
너무 넓어. 깜짝 놀랐네, 진짜.
뭐야?
이거.
오,
저거 아니야? 응.
야, 이거 한 명 밖에서 죽어봐.
영상 나오고 있네.
오, 야, 녹음도 돼 있네?
영상 나오고 있어. 응.
야, 좋아요 많이 받고 있어.
뭐야? 좋아, 좋아.
야, 시청자 수 팍팍 늘어나고 있어.
개 깜짝 놀랐네, 진짜 이거.
시청자 수 봐봐.
야, 형님들 구독!
시청자 수 봐.
야, 이상한 소리.
형님들.
야, 바뀌었어.
뭐야 이거?
나갔어. 아, 중간에 사라졌어.
뭐야?
바뀌었어.
아니, 갑자기 갇혔어.
야, 폭탄 터져. 1분 20초 있다가.
어, 그러네.
야, 튀자, 지호야. 야, 너네가 튀자.
야, 빨리 튀어, 튀어. 튀어. 우리 같이 찍고 튀어.
야, 우린 튀자.
야, 지금 찍어, 찍어, 찍어.
야, 쟤네 버려.
야, 제대로 못 찍어놨네.
형님들, 형님들 별풍선 쏴주세요.
<laughs> 별풍선.
형님들, 형님들 별풍선.
야, 쩌는데?
형님들 1분 남았어요.
야, 죽기 전까지.
야, 이거 쩐다.
1분 남았어, 형님들. 형님들 1분 뒤.
야, 뒤로 가, 뒤로 가. 니네 뒤로 가, 뒤로 가.
아, 뒤로 가라고?
야, 언제 갑자기 저렇게 됐어?
어, 야, 뭐야, 이거 문제 푸는 거 있는데? 이거 뭐야?
이제 풀어.
아니, 갑자기 안 움직이던데, 나도.
야, 뭐 문제 푸는 거 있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들어갔다. 나 어떻게 나왔어.
시청자 1000명인데?
야, 문제 푸는 거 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야, 씨, 쩔어, 우리.
오, 잘 찍었어.
풀어봐, 풀어봐.
어.
오, 탈출했어. 넌 다음에 탈출 못했지?
오,
그리고 왜 안 나와?
사슬이 is having fun.
Having fun.
그리고 여기서 죽었어. 나올 수 있어.
나 안 움직여.
나와.
갑자기 여기서 폭탄 터지고 난리 났어.
움직여봐. 나 안 움직여.
맞아, 맞아.
여보세요? 오,
오.
뭐, 여기까지 찍은 거야?
조회수 1041.
아, 여기서 딱 멈췄어. 아, 터지는 것까지 나왔는데. 아,
야, 이거 데스크탑 저장하면 이것도 따로 볼 수 있나 봐.
그렇네.
어, 야, 내 거에 나간다.
이거 편집에 넣어놔, 이거.
응.
알았어.
수고했다.
고생했다.
우리 156달러 있어, 156달러.
수고했다.
156달러.
야, 우리 너무 무서우니까 다음엔 몇 명 더 데리고 오자.
그리고,
그러자.
야, 깨달은 거 너무 무서워.
<laughs>